오늘 진짜 좋다. 구름 끼고. 야,
아, 선생님이 그 흐린 날씨는 안 된다던데.
오늘 저기 문어 낚시 왔는데 여기는 남해입니다. 남해 본섬이고 여기는 하동 쪽, 저 남해 구대교, 그 다음에 신대교 남해인데 바로 여기 다리끌 밑에 남해 대교 밑인데 오늘 날씨는 구름이 좀 끼어 있고 오늘 살이라서 물때가 지금 일곱 시 오 분부터 날물 진행될 건데 물이 지금 상당히 빠릅니다. 지금 보면은 강물, 강물같이 쫙 흘러내려가지고 여기 훈수가지네요. 그러니까 배가 지금 떠내려가다가 뺑 도는데 오늘 낚시 문어 잡으러 왔는데 오늘 종규 씨 기대하겠습니다. 종규 씨가 사 일째 다녀가지고 종규 이야기하는 늘 형님, 이야, 꽉 찼습니다. 문어 이라던데 한번 출발하겠습니다. 지켜봐시오. 출발!
이야, 역시. 선생님이 자꾸 자꾸 이러면 골치 아픈데. 그러면 와, 우리 어찌 되는 기고?
니하고 내가 어찌 되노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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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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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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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 찍어 찍어. 어?
뭔데? 낚았나? 우리 낚인겨?
빨리 빨리 벗어.
무엇이 올라온다. 또 미역 가이가? 무엇이 올라오는데 쓰레기네. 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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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. 문어가 이 정도는 돼야 문어 아이가. 종규야, 이 정도의 문어 아이가 탁구보다 크지?
예? 예.
테니스 공이다. 테니스 공 맞지? 열심히 흔들면 돼요 그냥 뭐. 종규 부럽지? 손맛 좋습니다. 이번 정도 돼 손맛이 있습니다.
이제 마음 편하게 잡아야 돼.
마음, 마음 편하게 잡아. 그럼 이때 마음 편하게 안 잡았나?
많이 불편했거든요. <laughs>
와, 내 못 잡았다고 많이 불편했단다. 종규야, 뭐 니제 바늘에 문어 있다니까. 그 꺼내라, 꺼내라, 선장 그 꺼내라. 우와, 이래도 문어가 잡히네.
손으로 못 잡습니까?
장갑 어제 새로 샀는데.
어, 전무라고 해요.
음. 아. 맛있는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. 음, 끝내주면서 문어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쫄깃하고 그 문어 향도 있고 식감이 그냥 끝내줍니다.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일단 먹겠습니다. 남해 퍼지니까. 지금까지 낚시하는 사람 대섭입니다.
응?
인사해라.
낚시하는 사람 대섭이었습니다.
잘 집에 해라 이제.
낚시하는 종규입니다.